Do you feel like hot? 당신은 매운맛을 버틸 수 있는가? 난 매운 것을 아주 좋아하지. <laughs> 난 매운 것을 좋아하진 않지만 즐겨 먹는 편이지. 왜냐면 스트레스 해소, 나의 이 잠재된 스트레스를 이 뜨거운 맛으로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이야. 민창! 오호, 인생, yeah. 오늘도 어김없이 음식 리뷰를 할 텐데요. 오늘은 주제가 뭐냐? 음, 여기가 어딜까? 여기가 이 상표, 아니, 이, 야, 이, 이, 이렇게 보여줘. 알겠거든. 자! <laughs> 맥도날드 앵그리 상하이 버거 리뷰입니다. 앵그리 상하이 버거를 주문하면 약간 특별한 아이템이 주어집니다. 바로 이 미각 포기 각서인데요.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, 본인은 매운맛에 대한 열렬한 사랑과 도전 정신으로
앵그리 상하이버거 핫 레벨 사 단계에 도전하며 이로 인해 느낄 육체적, 정신적 충격은 매운맛에 대한 사랑과 자부심으로 이겨낼 것.
것을 맥도날드와 약속합니다. 이렇게 여기 각서에 아우 좀 이렇게 각서에 핫소스를 올려두고 인스타그램에 인증사진을 올리면은 총 오천 명에게 앵그리 상하이 버거 단품을 준다고 합니다. 자, 매운 거 평소에 진짜 잘 못 먹어요. 근데 하! 참 유튜브가 뭐라고. 햄버거 위에 이 빵을 들추고 사 단계 레벨에 도전하기 위해 핫소스를 쭉 뿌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총 두 개. 어우, 너무 많은데? 야, 아니 어느 누가 햄버거에 이런 식으로 핫소스를 뿌려 먹습니까? 자, 일단 덮고 좀 과하다 싶게 뿌려, 뿌렸는데 이, 이 소스 흘러내리는 거 봐라. 아주 그냥 매운맛이 눈에도 보이는구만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No! 생각만큼 맵진 않은데, 음, 음. 그렇게 막 맵진, 아. 분명 이 난, 난 이 각서에 이, 이 대피 이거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 난 분명히 각서에 서명을 했어. 난 매운맛을 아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고통쯤은 참아낼 수 있어. 또 묻히고 먹는다. 아유, 민창 왜 그러니? 음.
맛있어서 눈물이 나네. <laughs> 자, 후기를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극한의 매운맛을 즐겨보세요 라고 써져 있지만은 그렇게 심하게 맵진 않습니다. 호기롭게 도전할 수 있는 매운맛이에요. 어, 얼굴 상태가. 말은 이렇게 했지만 아, 내 몸은 아닌가 본데? 어, 매운 고추 맛이 나고요. 아, 아, 그리고 먹고 나니까 아, 뭔가 좀 개운한 느낌? 햄버거를 먹었는데 어, 어제 먹은 술이 해장되는 느낌? 역시 해장에는 햄버거인데 이 매운맛을 더하니까 어, 이게 쉽게 막 묵혀왔던 술이 막, 아, 씨, 막 사우나 들어온 것 같이. 아, 좋다. 야, 예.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? 어, 즐기기 좋은 매운맛인 것 같아요. 막, 아, 막 맵다 못해 쓴맛도 아니고 먹으면서 아, 맵지만 음, 한 입 더, 한 입 더, 음, 음, 음. 땀이 막 나고 막 스트레스 해소되고 막 장난 아닙니다. 어, 이번 햄버거 나쁘지 않았어요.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드리겠습니다. 맛있었습니다. 자, 이 앵그리 상하이 버거가 이벤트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. 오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뭐 한번 호기롭게 매운맛이 한번 도전해보자 어? 하면은 맥도날드에 가서 앵그리 상하이 버거 레벨 사주세요 하고 멋있게 말하세요. 그냥 가면 안 돼. 저기요, 저 앵그리 상하이 버거 <laughs> 레벨 사주세요 하면 <laughs> 종업원이 레벨 사요? 아, 정말 괜찮으시겠어요? 심지어 여자야, 여자, 여자. 지금 여자야. 괜찮으시겠어요? 어머, 저 남자 지금 앵그리 상하이 버거 레벨 사에 도전하겠대. 너무 멋있다! 여자들에게 인기도 얻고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? 사랑도 쟁취하고 맛있는 햄버거도 한번 드셔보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외쳐 민창! <laughs> 인생 와우!